안녕하세요. 저는 푸른줄 티처입니다. 선생님들은 첫날 첫 시간 학생들에게 어떻게 자신을 소개합니까? 설마 칠판에 이름만 덩그러니 하나 써놓고 소개를 끝내시는 건 아니겠죠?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소위 이제 처음부터 이렇게 분위기를 잡는다고 이렇게 이름만 써놓고 바로 수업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. 근데 작년부터 저 지금 소개해드리는 숫자 빙고로 저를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학생들이 무척 재미있어하고 조금 더 학생들하고 라포라고 하나요? 이런 친밀감이 좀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이 방법을 공유해보고자 합니다. 먼저 예, 제목은 이렇게 되고요. 이제 친, 학생들은 이렇게 삼삼 빙고를 만드는 거예요. 뭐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학생들에게 연습장에 그려보라고 하거든요. 그 다음 이제 짠 하고 보여주는 거죠. 이 상태에서 보여주는 학생들은 무슨 빙고지? 아니면 잘 몰라요, 학생들이. 선생님들께서 보여주실 때 이제 우리 제목에서 교사 소개라는 걸 만약에 빼신다면 조금 더 좀 극적인 재미가 있겠죠. 이거 무슨 빙고지? 막 그럴까요, 분명히. 그러면 짠 하고 보여주는 거예요. 그러면 오, 선생님에 관한 거구나. 그러면 이 아홉 가지의 숫자가 나오잖아요. 그러면 이 숫자가 저에 관계된 거거든요. 그래서 학생들이 이 아홉 개를 가지고 이 빙고판에 한글로 추측한 걸 쓰는 거예요. 뭘까? 선생님의 나이? 혹은 선생님의 어, 뭐 결혼한 날짜? 혹은 뭐 교사가 된 날짜? 아니면 담임하는 반인가? 이런 식으로 추측을 해서 쓰는 거예요. 그러니까 먼저 시간을 오 분 정도 보시고 줍니다. 그러면 이 화면을 띄워놓은 상태에서 학생들은 자기들이 만든 삼삼 빙고판에 추측을 쓰는 거예요. 그 다음 이제 친구들이, 이제 학생들이 손을 들어서 이제 답을 맞추는 거예요. 자, 일 번 하면 학생들이 어, 막 추측을 말하는데 되게 못해요. 일 번 같은 건 잘 맞추는데 의외로 학생들이 잘 못해요. 그러면 이제 하지만 이게 게임이기 때문에 굉장히 열심히 하거든요. 일 번에 어떤 친구가 어, 예를 들어서 어, 사십이 선생님이 사는 아파트 층수다. 물어서 이렇게 말했어요. 그러면 내가 틀렸다라고 하는 거죠. 어떤 친구가 이제 말을 한 거예요. 선생님의 나이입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어 맞았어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답을 보여주는 거죠. 어, 나 마흔 살이다. 뭐 이런 식으로요. 다음 이제 선생님 그 앞으로 이렇게 아까 그 빈 그 숫자를 보여주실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어, 숫자 페이지가 삼 페이지거든요. 그럼 선생님 키보드에서 먼저 숫자 삼을 누르시고 엔터를 이렇게 치시면 돼요. 다시 한번요. 숫자 삼을 하고 엔터를 치시면 이 판으로 돌아가게 됩니다. 그럼 다음 또 어떤 친구가 어, 또 칠 번을 맞췄다. 칠 번이 선생님이 여행한 나라 개수, 제가 여행한 나라가 개수거든요. 이것도 잘 못 맞추더라고요. 만약 맞췄다 치면은 이렇게 해서 오 맞췄다. 나 여섯 개 나라를 갔다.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방문했던 사진 같은 거 이런 거를 같이 보여줬거든요. 그럼 다시 앞으로 돌아갈게요. 어떻게 돌아가면 되죠? 예, 삼을 치고 엔터. 예, 이렇게 하면서 학생들하고 이렇게 선생님 소개를 재미있게 할 수 있습니다. 하다 보면 제가 뭐라고 이렇게 학생들이 선생님한테 관심이 많은가 이렇게 좀 <laughs> 생각이 될 때도 있더라고요. 자, 그리고요. 제가 이제 이 숫자 빙고를 만들면서 느꼈던 게 여러 가지로 학습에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선은 보시면 이렇게 공통적으로 계속해서 보는 게 어떤 질문이 보이세요? 예, 그렇죠. 이게 지금 다 의문사로 시작하거든요. 그래서 첫 번째 의문사로 이렇게 수업할 때 문법 시간에 응용도 가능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칠 번 같은 문항은 어떤 부분으로 응용이 가능할까요? 예, 그렇죠. 만약에 독해에서 세계 여행에 관한 부분이 나온다면 이 재미있게 빙고를 하면서 이 질문을 가지고 이렇게 세계 여행을 하는 곳, 그리고 그런 제가 방문했던 나라들, 이런 나라들로 이렇게 공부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예. 자, 지금 제 블로그로 들어오시면 제가 이 숫자 소개 빙고를 제가 어, 어, 업로드를 했거든요. 그래서 다운받아 가시면 되겠습니다. 선생님들이 혹시나 첫 시간 자신을 소개하시는 꿀팁이 있다면 저에게 댓글로 꼭 알려주십시오. 그러면 저도 또 다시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